할렐루야. 오늘 저는 약속과 성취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의 그 약속은 성경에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약속들인데, 이 약속들이 예, 종류별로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그 약속이 예, 있지만은 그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느냐, 아니면 아, 약속이 있다는 걸 알지만 약속하고 나는 상관없이 그냥 사느냐, 이게 굉장히 우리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성취해 주시는 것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만 책임이 있느냐, 우리 인간에게 책임이 있느냐, 또는 어떻게 이 성취를 우리 가져올 것인가. 그러면 여기 하나님의 약속들이 많이 있잖아요. 제일 쉬운 문제는 뭐냐면 구원을 주신다, 죄를 용서해 주신다 그럴 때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건 사실인데, 주님께 나와서 고백하고 믿음으로 용서받고 구원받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음. 약속은 되어 있지만 그 약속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올 수 있어요. 무슨 뭐 대학 입학하는 것처럼 경쟁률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일정한 하나님의 기준에만 들어오면 모두가 다 누릴 수 있는 구원이에요. 또 이거 믿고 영생하는 천국에 갈 거냐, 아니면 지옥과 영원한 벌에 들어가는 그러한 것으로 갈 거냐, 나눠지는 거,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구원, 믿지 않는 자에게는 형벌과 심판이 있다는 걸 약속하셨어. 근데 그 약속에 우리는 어, 긍정적인 약속, 영원한 생명과 천국으로 가야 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루어지는 줄 알고 생각만 하고 있는데 죽었는데 이루어지지 않았다. 아, 이건 너무나 비참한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 거냐. 또 우리 몸에 질병이 있고 또 곤란한 일이 있을 때 주님은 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약속하셨는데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사람이 있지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불안하고 염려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평화와 기쁨과 은혜를 우리가 입는 약속이 성경에 있는데 이거를 받지 못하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막 이거 어떡하면 좋아 막 안달이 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것은 왜 그런가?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이 나에게 또는 우리 가정에 또는 우리의 삶에 성취가 되는 그것에 대한 그 믿음, 그것에 대한 어떤 기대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뭐야? 하나님이 약속해 놓은 거를 우리가 받을 수 있느냐. 이거예요. 이것이 아주 믿음의 본질이면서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뭐 믿는 사람에게는 뭐 이런 이런 거 있다고 너희들이 얘기하고, 아 성경에도 그렇게 돼 있다고 하는데 너는 그거 관계없이 넌 살고 있지 않냐 라고 할 때 우리 그 믿는 사람에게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한국 교회도 그렇고 음, 믿는 사람들도 그렇고 딜레마가 뭐냐 하면 믿음의 본질이 있는데 믿음의 본질과는 상관없는 사는 사람. 교회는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이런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 이집트 노예에서 힘든 길이지만 그걸 통과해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축복의 땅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인데, 요런 과정길이 우리 신앙생활하고 너무나 같은 맥락이야, 지금도. 그래서 우리가 음, 유 교수님이 지난번에 성지순례 갔다 오신 거 이렇게 예, 발표해 주셨는데, 그걸 가서 보면 더 실감 나는 거야, 그런 것들이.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은 어떻게 받았고, 아브라함은 어떻게 받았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어떻게 했고, 그럼 우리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 거야? 이미 답이 다 나와 있는데 우리의 흔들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더 나아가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건 뭐야? 바로 믿음이라는 거야. 믿음.
믿음이 어디서 어디까지냐 이게 한정 짓기가 어려운데, 자, 여기 로마서에서 오늘 본문 말씀인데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거, 이거에 대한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십 장 십 절 읽어봅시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갖고, 아, 내가 믿어, 알아, 이해했어. 그리고 내가 그걸 믿으려고 결심했어. 그러면 그러면 의로움에 들어가지만 완전한 구원은 뭐야? 입으로 시인하는 거야. 고백하는 거야. 두 사람이 이제 앞으로 사랑하는 남자가 생겼다. 그러면 그 남자가 본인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 어, 또 본인도 그 사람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 근데 서로 말 안 해. 몰라. 말 안 하면 인정이 안 돼. 말로 어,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그때 사랑이 통하고 정기도 통하고 마음이 통하고 그때는 말 안 하면 안 돼. 어. 그래서 주님께도 우리가 아, 주님 좋으신 분이다. 날 구원하신 분이다. 아, 은혜롭다. 하지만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내가 용서받았다는 걸 입으로 시인하고 말할 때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야. 예. 그래 이제 에, 오늘 소개하는 여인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삼십사 절을 보면 열두 해 십이 년 동안을 피 흘리는 혈루증에 걸렸던 여인. 이 여인이 등장하는데, 자, 이 여인에게 자, 이제 복음이 전달됐어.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데 그분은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수 있다. 이런 그 복음을 들었어. 예. 그래서 이 십이 년 동안 고생하던 이 여인이 첫 번째 복음을 듣고 두 번째 믿음이 생기게 됐어. 그럼 자기가 말해. 내가 그 사람 옷자락만 만지면 나 낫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거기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나러 가는 거야. 행동으로 옮겨. 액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이라는 거는 자, 복음 들었어. 마음에 믿음 생겼어. 입으로 고백하면서 행동으로 옮기는 이 액션, 이 액티비티가 일어날 때 우리가 주님의 그 성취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어, 아무리 어, 어떤 사람이 사랑의 고백을 해도 본인이 그걸 안 받아들이는 걸로 안 되는 거야. 받아들여. 그리고서 공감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었을 때 그거를 입으로 고백하고 그거 이루어지도록 액팅 가는 거야. 예. 자, 그래서 주님께서 이 민수기의 오늘 본문 말씀 중에 두 가지 본문인데, 민수기에는 이거야. 내가 자 귀로 들은 대로 내가 너에게 해주겠다. 이거 주님의 말씀인데, 자, 여기 민수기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데 이십칠 절은 무슨 내용이냐면 사람들이 원망을 해. 하나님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 나왔다. 가나안 땅 거기까지 와갖고 못 들어가, 들어가기 전에 막 우리 못 들어간다. 왜 이렇게 나쁘게 우리를 인도했냐? 막 불평불만을 써. 하나님 나쁘다. 막 이렇게 막 하는 거야. 그럴 때 여호수아 갈렙은 이제 그 땅 우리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거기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섭리적인 것과 믿음을 가지고 막 얘기해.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불만하고 안 된다 그러고 하나님 원망하는 걸로 할 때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야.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 그래요? 우리 들어갈 수 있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뭐야? 아, 우리야 못 들어가. 우리는 저렇게 큰 군대랑 싸울 수 없어. 그 사람들은 뭘 봐? 자기들을 보는 거야. 자기들은 노예였고 싸움 경험도 없어. 여기까지 왔어. 자기들을 볼 때 우리 못해. 자, 불신앙이 뭐야? 나를 보면서 못한다 그러는 게 불신앙이야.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여호수아 갈렙은 뭘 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가 인도함을 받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로는 못 들어가지. 근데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셔서 우리를 들어가게 해주신다. 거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며, 영어 성경에 보면 He delight us. 아주 그냥 기뻐하면. 그 신앙은 뭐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기쁘시게 이뻐하고 귀여워하고 아, 기특하게 음, 느껴지는 거예요. 오늘 손주는 왔는데 엄마가 가르친 대로 하죠. 예, 뭐 하트 그러면 어. 음. 그 다음에 또 하이파이브. 이제 한 살 먹은 애가 그런 거 하니까 아, 우리 뭐 귀여워. 또 엄마가 말한 대로 또 잘 따라줘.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처음 세배 한번 이제 내가 세뱃돈 준비해 놓고 애들 이제 세 명 다 세배시키는데 큰 애들은 그래도 뭐 이제 해보니까 잘하지. 얘는 이제 처음, 평생에 세배라는 거 처음 해보. 본 적도 없잖아. 어. 그래서 언니들이 하는 걸 이렇게 보고 어, 이제 시키니까 딱 엎드려서 한 십육 초 정도 안 일어나.
귀여워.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고 얘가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하는, 안내하는데 얘가 반응하는 것이 아주 그대로 하니까 이쁨을 받는 거야. 아, 그럼 뭐 더 주고 싶구만 이런 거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그 믿음대로 가도록 우리를 이끄실 때 우리는 주님의 귀여움, 주님의 이쁨, 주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상황으로 우리가 들어갈 때 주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성취되도록 하나님 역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강제적으로 자 우리를 이끌어 목마른 우리가 이제 물가에까지 왔어. 물을 먹는 거는 억지로 먹이는 게 아니야. 내가 먹어야 되는 거야. 내가 입을 벌려 또 내가 엎드려야지. 그런 내가 물을 마시는 거는 내 행동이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환경과 여건을 다 마련해 주신 상태에서 최소한의 우리의 그 뭐야 responsibility, 책임이 있어. 그 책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딱 할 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이 성취라고 하는 어, 아주 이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는 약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끌어 오셨으면 된다. 인간이 독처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혼자 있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아. 어느 시점까지 혼자 있도록 돼 있지. 성장할 때까지. 그리고 성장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짝을 반드시 주시게 돼 있어. 그러나 그걸 거부하면 안 돼. 근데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상황에 하나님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거야. 그래서 자, 여기 자 믿는 믿음이라고 할 때 그거 뭐냐? 이 믿는 믿음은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거야. 요한복음 일 장 오 절로 사 절을 보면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께로 났다는 건 뭐야? 위로부터 거듭난 거야. 아, 나는 이제 하나님의 딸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는다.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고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요렇게 믿는 사람이 세상을 이긴, 세상은 뭐야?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모든 죄악, 이런 것들이 세상이 우리를 꼬셔꼬셔 데려가는 것도 있고, 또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도 있고, 우리로 하여금 낙담하고 낙심하게 하는 것, 자꾸 계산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이 세상이 주는 거야. 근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승리가 우리에게 있는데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야. 믿음. 그래서 혈루병 여인도 그 믿음이 있을 때 치료의 성취라고 하는 것이 주님으로부터 나타나. 우리 선생님들도 주님이 주신 이 믿음으로, 아, 나는 지금 이런 것이 힘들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이거 극복하게 될 거야. 그, 그리고 그걸 하나님 극복하게 역사해 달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적인 기도. 그러니까 마음으로만 믿는 게 아니라 입으로 시인하면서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성취라고 하는 놀라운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신 거예요. 네. 우리가 이러한 역사가 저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시청자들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나. 자, 그 사람이 말한 거는 바로 그 사람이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게 그 사람이다. 그럼 뭐야? 아, 우리 못 들어가. 그럼 그 사람은 못 들어가는 믿음으로 자기의 삶은 가나안에 근접하지 못하고 거기서 그냥 끝나는 거야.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야? 아, 우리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 우리를 글로 들어가게 해주신다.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그 말이 바로 그 사람의 믿음이고 그 사람의 역사야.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건 뭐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다 같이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그래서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쌓은 믿음에서 믿음의 말이 나오고, 그렇지 않고 불안하거나 그 다음에 원망하거나 그 다음에 좌절하는 사람에게서는 그거를 그 말이 나오게 돼 있어.
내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을 아는 거야. 그 사람. 그런데 내 마음의 확신은 아닌데 체면상, 위신상 남에게는 그럴듯하게 말하는 거 있어. 근데 이거는 마음과 말이 달라. 이건 진짜 말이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 속에서 믿음의 고백으로 나오는 거. 그래서 야, 다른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더냐? 어, 선지자라 그럽니다. 어, 엘리야 살아났다 그럽니다. 뭐 이렇게. 다른 사람 그렇게 말하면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말하냐? 그럴 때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그렇게 고백하니 그 고백 다 듣자마자 내가 너 믿음, 이 믿음이 교회를 세운다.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리라 하고 주님께서 그 축복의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뭐냐면 믿음의 말이 나오느냐 아니면 믿음의 생각이 나오느냐, 마지막에 불안한 생각, 걱정되는 생각 이런 게 딱 나올 때 우리는 아, 내 속에 지금 불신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룰 수 없는 요소들이 감춰져 있구나. 이거를 뽑아내고 이거를 쫓아내고 이거를 완전히 끌어내 버리는 믿음으로 되기 위해서 우리가 그래서 기도라는 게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야곱도 자기가 할 수 없는 그거를 막, 막 몸부림치면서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야. 너 이름 이제 야곱이라고 하지 마. 너 이름 앞으로 이스라엘이라 하여라 하면서 주님이 바꿔주는 거야. 주님을 막 주님 아니면 안 된다. 당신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당신을 갈 수, 갈 수 없습니다. <laughs> 물건 떨어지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나 우리 모든 시청자들은 약속이 아무리 많아서 나에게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럼 약속의 성취는 없는 거야. 근데 약속의 성취가 일어나는 건 바로 믿음인데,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그 수준은 반쪽이야 그거는. 근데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까지, 그리고 우리가 우리 액션이 따라가고, 어, 아, 나 일어나서 아, 기도하면 좋은데 아, 추워. 아, 그냥 이불 속에. 그러면 고, 거기에서 한계가 뭐냐면 마음으로 믿는 건 있어. 근데 거기서 완전히 achievement, 완전히 성취가 되는 거, 그 턱걸이에 못 넘어가고 거기 딱 걸려 있는 거야. 그럴 때 주여! 하고 딱 어, 담요 뒤집어쓰고 앉아갖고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와 고백이 있을 때 성취는 이루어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 곧 그 한계가 딱 있거든. 그거를 overcome, 그 넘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지금 에베소서의 사 장 이십구 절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그 뭐냐면 악한 말, 나쁜 말은 너의 입에서 절대로 뱉어내지 말라. 이거야. 자, 그거 읽어보고 이제 마무리합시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라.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세우는데 소용있는 대로 하여 듣는 자들에게 끼치게 하라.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아멘.
어떤 사람이 아이 저 사람 저 사람 잘 돼. 나는 안 될 것 같아. 그런 말 절대 그런 말. 난 어떤 상황에서도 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날 사랑하시니까 나는 싱가포르 선교사를 했을 때 비자 못 받아 돌아가는 사람, 선교비 없어 돌아가는 사람 다 돌아가. 어느 날 기도하는데 주님, 천만인이 돌아가도 나는 안 돌아가고 여기서 사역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했는데 그런데 놀랍게 현지인이 아, 나를 생활비를 후원하는 사람이 생겨나고 어, 아, 놀라운 일. 며칠 전에 또 그 싱가포르 연락 와서 너무 오랫동안 못 보니까 자기네 좀 오기가 좀 곤란하니까 목사님 부부 오신다 그러면 항공료하고 체재비 다 다 하겠대요. 오라는 거야. 뭐 연락 와서. 그래도 지금 갈 수가 없어. 이제 뭐 새 목사님 오셔야 우리가 이제 움직이. 여하튼 하나님께서 어떠한 상황에서 우리가 흔들리는 것처럼 보여도 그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도록 하는 거. 그래서 오늘 그 말씀 중에 나온 것처럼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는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있고, 이렇게 할 때 뭐예요? 이게 말씀의 생활화야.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도 천국의 기쁨과 천국의 승리가 내 생활 속에 지금 일어날 수 있도록 되는 것, 그것은 바로 믿음의 역사예요. 그러한 믿음의 역사, 그러한 고백의 역사, 그러한 약속이, 부활의 약속을 나도 부활할 수 있다는 그 믿음과 고백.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부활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내 방법과 내 지식과 내 환경으로 이룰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거예요. 다들 보고 우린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그렇게 행해. 너희도 못 들어가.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우린 들어간다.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 들어갈 수 있다. 이럴 때 들어간다니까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그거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할렐루야. 어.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야. 그 세상을 이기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 가지 약속이 성경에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성취되어 축복으로 역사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아버지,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로 이루어지는 믿음의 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시청자들 모두들에게 마음으로 믿기만 하는 수준에 끝나지 아니하고 입으로 시인하는, 행동으로 옮기는, 그리고 그 인간이 마음으로만 믿고 행동으로 옮기는 고, 고 마지노선을 넘어갈 수 있는 믿음의 행동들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성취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브라함 같게 하여 주시고, 야곱 같게 하여 주시고, 다윗 같게 하시고, 바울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임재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입으로 시인하게 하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도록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축복이 우리의 선생님들과 시청자들 모든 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성부, 성자, 성령 삼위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